안녕하세요. 시후아빠체리농장입니다. 오늘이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오늘은 사농장에 왔는데요. 여기는 제가 저희 회장님한테 인수한 네 번째 농장입니다. 이 농장은 십 년차 돼가는 농장인데 오래된 십 년차 된 나무도 있고 새로 교체해서 이제 커가는 이런 나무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이 구월 말이라서 어, 그동안 <clears throat> 여름철에 플라즈마라고 사용했던 제초 매트를 핀 빼내고 걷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요게 한 이틀 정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천 평인데요. 천천히 하다 보니까 뭐 이게 시간이 좀 꽤나 걸리는 작업 같습니다. 이제 시작했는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구월 말이라서 더 이상 이제 그렇게 급한 작업은 아니라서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한 바퀴 둘러볼게요. 어, 오늘이 구월 이십칠일이라서 더 이상 방제 작업은 끝났고요. 어, 이 주 간격으로 방제를 했는데 이 관리는 뭐 구월 말까지 이렇게 시퍼렇게 붙어 있으니까 괜찮게 된 것 같습니다. 요런 이제 오래된 나무 빼내고 브룩스를 교체한 자리인데 요거는 삼 년차 돼갑니다. 올해 일 년차도 있고 뭐 이 년차도 있고 삼 년차도 있고 오래된 나무는 십 년차도 있고, 요 앞에 보이는 나무는 복진 올해 칠 년차 돼가는 나무인데요. 요 앞에 제가 삼농장에서 새로 조성한 삼농장에서 복진 이렇게 솎아내기 작업하고 유인 작업하는 작업을 했었는데 요거는 올해 칠 년차고요. 어, 복진이 수관 폭이 약 한 사 점 오 미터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높이는 낮게 이렇게 벌려서 키웠기 때문에 한 이 점 오 아래에서 관리되고 있는 나무입니다. 원래 본래, 본래 케이지비 수형으로 키우다가 제가 인수한 뒤로 더 이상 순집기를 안하고 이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곁가지를 발생을 시켜서 이제 수형을 좀 바꿔가고 있습니다. 수세가 워낙 그 세지도 않고 어, 너무 약하지도 않고 그런 품종이라서 이런 식으로 키우면 음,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꽃눈도 많이 와 있고요. 올해는 개화기 때 냉해 피해가 심해서 수확량이 별로였는데 내년에는 이제 날씨만 받쳐준다면 한 나무에 십에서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이쪽도, 이쪽 큰 나무도 복진이고요. <laughs> 요것 또한 수관폭이 한 오 미터 됩니다. 겨울에 이런 곁가지 발생한 거 좀 정리해주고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햇빛 좀 잘 들게 이렇게 관리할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쪽에는 제가 이제 잘라버리고 새로 심은 나무인데, 요거를 러시아 팔호를 심어 놓긴 했는데 그때 브룩스가 없어 가지고 러시아 팔호를 심은 터라 이걸 계속 키울지 아니면 본래 심으려고 했던 브룩스를 다시 심어야 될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오래된 나무 기사라 대목인데 이게 올 겨울에 잘라버리고 좀 공간도 확보하고 좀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나무들이 커요. 그래서 에스에스기 방지하러 지나다니면 가지가 걸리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지라시입니다. 아, 올해 냉해 때문에 별로 못 땄는데 내년에는 좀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원래 이게 에스에스 지나갈 자리에 뻗어나온 가지를 좀 정리하고 방제기가 지나갈 공간은 좀 확보를 해 놓은 상태인데도 사 미터 간격이라서 보니까 많이 비좁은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 러시아 팔 호인데 잘 관리가 됐고요. 꽃눈도 어느 정도 와 있고, 예, 뭐 이대로 키우면 될 것 같고, 군데군데 이렇게 딱 보면 복진이죠. 군데군데 복진이 한, 정확히는 안 세봤는데 한 이십에서 삼십 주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요 앞에 거는 지랏. 그렇습니다.
어, 비닐을 올해 유월 달에 교체를 했고요. 이제 장기성 필름으로 교체를 했으니까 얌전하게 써가지고 한 칠, 팔 년 정도 <laughs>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 풀이 장난 아니네요. 여기는 에스에스기 돌아갈 자리 만드느라고 이제 좀 따듬어 가지고 확보를 해놓은 상태인데 땅이 드러나다 보니까 풀이 많이 자랐습니다. 언제 한번 예초기 갖고 와서 정리를 해야 될 상황이네요. 근데 이 농장은 <clears throat> 이제 십 년차 돼가는 농장이라서 이 꼬랑에서 딱 찍다 보면 끝이 보여야 되는데 워낙에 나무가 커가지고 사 미터 간격이다 보니까 나무가 안 보여요. <laughs> 여기도 복진이에요. 잘 자랐습니다. 올해 관리는 잘 돼 있는 것 같고, 작년에 이맘때쯤 이 농장 찍은 영상을 보니까 어, 작년에도 잎관리가 잘 되었었어요. 근데 최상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관리가 된 상태였는데, 에, 냉해에는 와, 답이 없더라. 아무리 관리를 잘 해봐야 내년 봄 개화기 때 기상이 그 해의 수확량을 좌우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올해도 뭐 그냥 내년 바라보면서 관리한 터라 관건은 내년 개화기 때 냉해를 어떻게 막냐, 그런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나무는 잘 관리가 돼서 이대로 이제 마무리하고 겨울에 전정 잘 해서 내년을, 내년 수확철을 준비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인수한 다음에, 예, 오래된 나무, 그리고 이제 상업적으로 좀 생산성이 떨어질 나무, 이런 것들 많이 정리했고 새로 심어놓은 나무도 있는데, 여기도 러시아 팔월 심었죠. 아, 나무는 뭐 잘 컸는데 요거를 본래 심으려고 했던 브룩스를 심어야 될지 아니면 그대로 키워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요 앞에 보이는 품종은 타이톤인데, 요 농장에 타이톤이 한 삼십여 주 있습니다. 근데 타이톤이 한때 유행했던 품종인데 어, 생산하다 보면 돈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많죠. 실제로 생산을 해보면 열리기는 잘 열리고 담아도 좋은데 맛도 좋고, 그런데 쌍자가가 워낙 많이 발생하고 또 수확기 때 보면 배꼽 열과가 심해서 이 정과율이 되게 낮아요. 이게 백으로 보자면 백이 열렸다면 출하할 수 있는 양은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잘 나오면 오십 퍼센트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쪽 위에 보시면 이제 미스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타이톤 같은 경우에 꽃눈 분화기 때 날씨가 너무 덥게 되면 이제 꽃눈 분화가 좀 비정상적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암술이 두 개 만들어지는 그런 품종이거든요. 쌍자가가 엄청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꽃눈 분화기 때 한 삼십오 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미스트를 좀 가동을 했었는데, 결과를 한번 내년에 수확기 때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미스트가 여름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꽃눈이 이제 부풀어 올라가지고 개화 직전에 영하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 미스트를 또 가동해 가지고 냉해 피해를 줄이는 그런 용도로 쓰려고 겸사겸사 설치를 했습니다. 올 여름에 잠깐 그 하도 더울 때 폭염 때 좀 사용했었고요. 내년 개화기 때도 사용할 예정입니다. 효과가 좋으면 다른 농장에도 이제 설치하라고 권유할 예정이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헤라 타이머를 이용해 가지고 어, 시간별로 보통 더울 때 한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오후 네 시까지 이렇게 가동을 했고요. 근데 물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하수 용량이 받쳐줘야 하루에 네 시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 농장에 한 나무가 한 백팔십 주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이제 콜트 대목을 사용한 나무는 요 앞에 세네카라는 품종인데, 에스에스이가 지나다지 못할 정도로 이제 <laughs> 수관폭이 넓어 가지고 요 나무 같은 경우에는 한 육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번 열려버리면 진짜 이 나무는 한 삼십 킬로그램 이상 열리거든요. 이게 맛이 그렇게 좋은 품종은 아니지만은, 예, 양으로 승부하는 그런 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고요. 올 겨울에도 그 생산성이 떨어지는 요 앞에 이런 나무들은 가차없이 제거하고 이제 주변의 나무들을 더 키우든지 아니면 새 품종을 심든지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군데군데 보면 예, 복진이 되게 많아요. 한 삼십 주 정도 됩니다. 복진하고 복진 사이에 레기나가 있는데 <laughs> 요놈도 그냥 제거할 생각입니다. 옆에는 복진이고요. 농장이 네 군데나 있고 나무 주수도 많기 때문에 조금만 게을리 관리하면 풀에 쌓여버리고 그러거든요. 예, 그런 농부들은 이렇게 제가 설치한 건 아니지만 제초 매트를 삼중직이죠. 사중직인가? 이런 제초 매트를 활용하면, 어, 풀 관리에서 해방은 될 수 있을 겁니다. 단 이제 개화기 좀 지나서, 어, 덮어야 되고요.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다시 걷어가지고 전정할 때 나무를 빼내야 되니까, 그리고 퇴비도 해야 되고 다시 걷는 작업을 해야 된다. 그래도 풀 베고 이러는 것보단 낫더라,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올해는 냉해 때문에 별로 수확을 못했는데 내년에는 여기서 천 평인데 최소한 삼천만 원 정도는 매출을 올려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계획대로만 되면 좋겠죠. <laughs> 이 천 평에서 삼천만 원이 뭐 그게 적은 돈이라면 적은 돈이고 큰 돈이라면 큰 돈인데, 예, 천 평에서 삼천만 원만 해도요, 삼천 평이면 일억이거든요. 육천 평이면 이억이고요. 그렇게 작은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보수적으로 계획을 잡고 이 목표라도 달성하기 위해서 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안 본 나무들도 많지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저는 이제 작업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